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숙한 연애를 위한 세 가지 마음가짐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성숙한 연애를 하기 위한 세 가지 조언들이 가슴에 와닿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까 해요. 첫 번째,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자. 성숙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 먼저 나부터 성숙해져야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늘 기뻐하고, 내가 늘 안정되고, 내가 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말이에요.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하고 스스로 성숙한다면 나와 함께하는 연인에게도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거든요. 서로 행복하고 사랑하는 연애와 더불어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성장의 밑거름이 되는 연애라면 그것만큼 성숙한 연애가 없지 않을까 싶어요. 두 번째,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 사랑하기. 성숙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 미래가 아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나와 연락하는 순간에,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순간에, 지금 나와 연애하는 이 순간에 보고 싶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 아껴주는 행동, 더욱 마음을 쏟는 행동들을 하는 것이죠. 내일 해야지, 좀 지나서 해야지 하면서 간보거나 사랑을 미루게 된다면 그 순간은 모를지라도 지나고 나면 많이 후회한다는 사실을 알았거든요. 누군가가 말했다죠? 지나간 사랑에 대한 후회만큼 아픈 것이 없다는 것을. 그러니 내일 다음이 아닌 지금 이 순간 사랑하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보다 성숙한 연애를 위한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내 마음을 더욱 표현하기. 마지막으로 성숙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 내 마음을 더욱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표현해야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람에게 더욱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한다는 것이 최선을 다한다는 말과 일맥상통할 수 있겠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 마음을 숨기거나 표현을 잘하지 못하면 큰 후회가 자리 잡게 돼요. 또한 다음 연애할 때도 반복되기 마련이죠. 내 마음을 숨긴다면 상대방은 내 마음을 알 수 없게 되고 결국 상대방에게 확신을 주지 못하게 되어 결국 성숙한 연애가 아닌 마음을 접는 연애의 상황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로 보아 연인과에 있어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이든 표현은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어요. 한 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은 올해 어떠한 연애를 꿈꾸시나요? 무엇보다 더욱 성숙하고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어 행복하고 성숙한 연애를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